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8절부터 22절까지 신약성경 34페이지 마태복음 21장 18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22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 시장하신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제목 다 같이 시작. 다 받으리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그리고 기도의 응답 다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미 받았지만 앞으로 더 그 은혜가 더해지고 응답이 더해지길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 읽으신 그 말씀의 상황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 이른 아침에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는데, 그때는 마침 또 예수님께서 배가 고프신 그런 시간이었는데 마치 때를 맞춘 듯이 길가에는 무화과 나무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저 열매 여러분 아시죠? 다 익기 전에는 뭐 호박 같고 별로 맛이 없어 보일 수 있는데 익으면 굉장히 또 맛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무화과 나무 가까이 가보니까 글쎄 그냥 잎사귀만 보이고 열매가 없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무화과 나무를 향해 말씀하시죠. 19절 후반절 보시면 시작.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이렇게 선포하니까 신기하게도 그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린 겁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제자들이 이상하게 생각을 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하기사 제가 봐도 좀 이상한 장면이죠. 아니 뭐 나무가 무슨 말귀를 알아듣는다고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에게 말씀하셨을까? 그것도 좀 그렇고요. 아니 그리고 또 뭐 나무 자체가 무슨 죄가 있길래 저 나무를 이렇게 말려버리셨을까? 이런 생각도 들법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예수님은 가까이 가셔서 그 무화과 나무가 열매 없는 걸 보고 그냥 쩝하고 입맛 한번 다시고 그러려니 하고 그냥 지나가실 수도 있었죠. 그렇다고 해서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을 통해서 비록 이 나무 하나를 희생시켜서라도 뭔가 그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말씀을 대하는 우리들에게 귀한 또 교훈을 주시고자 마치 이렇게 시청각 자료처럼 그 나무를 쓰신 것이죠. 그러면서 한 가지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 우리들도 기왕이면 저 무화과 나무처럼 어떤 부정적인 예화의 대상, 그런 대상이 되지 말고 기왕이면 좀 좋은 예화거리로 저와 여러분이 쓰임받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어쨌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다소 좀 이상하게 생각하는 제자들을 아시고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21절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아멘. 자, 제자들은 막 희한하게 생각하면서 왜 저렇게 나무가 말랐을까 했을 때 예수님께서 답을 주시죠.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다면, 그리고 의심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하는 일 정도 말씀 선포를 통해서 이 신기하게도 이 무화과 나무가 바로 마르는 이 정도의 기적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이 산더러 들려서 바다에 던져져라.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죠. 무화과 나무도 말 한마디에 마르는 거, 물론 말이 안 되지만 그래도 비슷한 경우는 좀 있어요. 실제로 실험 삼아 이렇게 꽃을 향해서 계속 저주를 한 꽃하고 계속 칭찬한 꽃하고 시간이 지나보면 이 저주받은 꽃은 더 빨리 시들고 또 칭찬받은 꽃은 더 오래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실제 연구로도. 그래서 뭐 조금이라도 가능성은 있겠는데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할 때 산이 바다에 던져져라, 그보다 더 심한, 더 강력한 그런 기적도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만 있다면, 그리고 의심하지 않는다면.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제자들에게 답으로 해주신 것이죠. 그러면서 22절에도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걸 보면 제자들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믿고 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동안. 그리고 말씀에 대해서 그냥 그러려니 대충. 그래서 어떤 믿음 없는 기도, 그리고 의심 가득한 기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라, 믿고 구하라, 의심하지 말라. 그러면 응답된다. 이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난주 말씀을 좀 돌이켜보면, 여러분 지난주 말씀을 떠올려 보면 당시 막 그 성전 뜰에서 장사들하고, 그죠? 막 재물을 사고 팔고 동전을 바꾸고, 그래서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막 부패해가지고 심지어 이 거룩한 성전에서조차 어떤 사사로운 이득을, 이윤을 챙기려고 굉장히 그런 안 좋은 모습들을 그 지난주 본문에서 우리가 대했었죠. 한마디로 오늘날로 비유하자면 어떤 종교적인 상업주의, 이 종교를 빙자해서 마치 세상의 물질 만능 편의주의, 그것이 교회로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지난주 성전의 모습에서 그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형식적이며 위선적인 그런 신앙, 그냥 와서 예배 드리기만 하면 된다, 하나님 앞에 제사 올리기만 하면 되지. 그리고 그 사이에 이득을 챙기고 뭔가 출세하고 뭔가 주목받고 뭔가 남들 볼 때 그럴듯해 보이는 어떤 성공주의, 어떤 세속의 그런 성공주의의 모습이 교회 안팎으로 범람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지난주 성전의 그 모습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런 부패한 신앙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아주 단호하게 응징하셨었죠. 아니, 이럴 수가 할 정도로 다소 과격하게 막 장사치들을 막 내쫓고 뭐 상을 엎고 막 그랬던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말씀에서는 잎사귀만 무성한 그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하심으로써 겉은 그럴듯한데, 잎사귀가 많아가지고 그냥 겉은 멀리서 볼 때는 그럴듯한데 초록으로 아름답고 보기도 시원하고 좀 그럴듯한데 실상은 열매가 없는, 즉 신앙으로 말할 것 같으면 남들 볼 때는 좀 그럴듯해 보이는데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나타나는 그런 열매들, 삶의 열매가 없는 그런 사람들은 바로 이 무화과 나무처럼 망할 것이다. 그 교훈을 제자들에게 그리고 이 말씀을 읽는 자들에게 깨우쳐 주시고자 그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본문에 나왔던 성전 청결 사건과 더불어서 이 무화과 나무 사건이 같이 이제 결을 같이 하고 있는 것을, 그런 모양새를 우리는 보게 되죠. 그래서 참된 헌실, 참된 헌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모습은 없고 그저 인간의 어떤 외적인 유익, 물질적 유익, 그저 인간의 편의, 오늘날 얼마나 편의 중심적인 생각들이 많습니까? 기왕이면 우리가 편한 게 좋은 건 사실이죠. 근데 과도하게 본질은 놓친 채 그저 편하려고만 하는, 교회도 그냥 편한 교회, 뭐든지 편하게만 하려고 하는, 그러다 보니까 결국 신앙도 왜곡이 되어지고 신앙생활이 실속 없는, 열매 없는 신앙으로 추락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겉은 그럴듯한데 열매는 없는 그런 무화과나무 같아서 결국은 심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오늘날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만 무화과 나무가 마른 게 아니라 오늘날도 영적으로는 무화과 나무가 시들고 마르고 또 겉은 무성한데 실제는 열매는 없고, 그런 것이 오늘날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어쨌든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상황을 지켜보고 그런 제자들은 당연히 이런 주님의 이런 교훈적인 그런 기적 앞에 머리를 숙이고 자기 스스로를 사실은 돌아봐야 되는 거죠. 아, 나도 혹시 저런 무화과 나무와 같은 그런 신앙 아닌가? 열매 없는 신앙 아닌가? 겉으로만 이름표만 예수님 제자지 실제로는 지나가는 행인보다도 못한, 가난한 과부만도 못한 그런 신앙 아닌가? 이렇게 자신을 돌이켜봤어야 되는데, 근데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그저 신기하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예수님 엉뚱하네, 또는 정말 예수님 대단하네, 와 이럴 수가, 예수님 한마디에 나무가 말라 비틀어지다니. 사실 어떻게 보면 크게 놀랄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하시기 전에 여태까지 봐왔던 모습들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그동안 베푸셨던 많은 기적들을 생각한다면 이러한 선포의 능력, 이 말씀 선포의 능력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했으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마치 처음 구경했는, 처음 보는 그런 구경거리처럼 제자들은 막 입을 쩍 벌리고 감탄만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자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본질을 깨우치는 말씀하죠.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구하면 이보다 더한 일도 일어난다. 심지어 믿음을 가지고 말씀으로 선포하고 기도할 때 산이 통째로 바다에 던져지는 그런 기도조차도 응답이 될 것이다. 할렐루야. 혹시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도 아, 그거 뭐 너무 센 기적 아닙니까? 그렇게 혹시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또 죽은 자도 살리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믿는 우리라고 한다면, 그런 천국 백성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이 정도 기적이야 뭐 그냥 가벼운 기적이죠. 상식이죠. 우리 천국 백성에게 이 정도는 상식인 줄 믿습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는 이번 무화과 사건을 통해서 그동안 가졌던 막연했던 속빈 강정과 같은 그런 신앙, 허례허식의 그런 신앙, 이런 거를 정리하고 좀 더 실속 있는 참된 신앙의 모습을 갖춰야 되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참된 제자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진실한 믿음과 그 믿음에 기초한 기도는 너무나 당연하고 기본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믿음의 기도는 응답으로 이어짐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런 제자의 기도는 어때야 되는가? 이것을 더 깊이 새겨보기 원하는데, 첫 번째로 오늘 말씀에 근거해서 다짐할 부분은 1번 시작. 의심하지 말고 구하라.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그런 생각 들 수 있죠. 사람이니까 아, 내가 이거 기도할 수 없이 하긴 하지만 뭐 보는 눈이 있어서 할 수도 있고 그냥 급하니까 할 수도 있고 이래서 하고 저래서 또 습관적으로 막 할 수는 있지만 기도하면서도 막 의심이 들 수 있어요. 막 걱정하면서 근심하면서 의심하면서. 여러분, 의심, 근심, 걱정 다 뒤로 하고 오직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리면서 믿음과 신뢰를 앞세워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주 주일날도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 이어령 교수의 딸 이민아, 그분도 교수 출신이지만 막 의사한테 선고를 받았잖아요. 실명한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비록 초신자지만 이제 뭐 예수님을 제대로 아직 믿기 시작도 제대로 안 한 분이지만 그가 간절하게 기도할 때 놀라운 치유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 외에도 많은 뭐 그런 유명인 말고도 우리 호산나 교회만 해도 얼마나 많은 그 기도의 응답이 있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잖아요. 뭐 여기 서 있는 저도 저희 어머니를 통해서 그런 기적을 저도 직접 체험을 했고, 또 여러분 주보에 우리가 막 환우들 놓고 기도하는데 심지어 우리 성도가 아니라 심지어 다른 교회에서도 막 요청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름을 놓고 기도하는데 정말 놀라운 역사들이 계속 일어나잖아요. 물론 우리는 그걸 너무 당연하게 느껴서 그런지 큰 감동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왜? 그게 잘 일어나니까. 그런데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이 모든 것이 주님의 말씀이고 주님의 약속이고 그 약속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는 현재 진행형의 그런 말씀의 능력, 기도의 능력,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 그대로 우리 호산나 교회를 통해서 또 기도하는 여러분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계속 현재 진행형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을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뭐 사실은 일상 자체가 또 복이고 은혜잖아요. 기적이고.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것도 조금만 생각해보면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또 이 자리에 지금 앉아 있는 것도 그냥 저절로 된 게 아닌 것이죠. 다 은혜고 좀 더 깊이 생각해보면 다 기적인 것이죠. 사실 우리의 일상도 다 기적이고 우리가 이렇게 멀쩡히 보는 것, 또 이렇게 걷는 것, 이게 다 주님 은혜 가운데 기적이면서 동시에 믿는 자의 일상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사람은 이제 어리석어서 잊어버리다가 나중에 더 어려운 일이 닥치면 그제서야 아, 그때가 참 기적이었구나. 그때가 은혜였구나. 여러분 따라서 할까요? 기적은 우리 곁에 있다. 기적은 우리 안에 있다. 왜 그렇습니까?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니까, 나와 동행하시니까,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기적은 늘 우리 곁에, 우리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부모된 입장이라면 우리라도 어떻겠습니까? 내 자녀가, 사랑하는 내 자녀가 뭔가 나한테 요구하고 부탁을 하는데, 뭔가를 나에게 구하는데 막 의심하면서, 막 근심하면서 인상 쓰면서 구하는 자녀가 있고, 정말 신뢰하면서 소망의 눈초리를 보내면서 신뢰하면서 그 부모의 말을 믿고 의지하면서 나에게 뭘 구할 때 누구에게 더 주고 싶겠습니까? 우리가 그냥 바꿔놓고 생각해도 봐도 답은 뻔하죠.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 기도하시고 잘 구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더 의심하지 말고 더 근심하지 말고 기쁨과 감사로 믿음으로 의심하지 말고 구하시길 축복합니다. 의심할 그 시간에, 걱정하고 근심할 그 시간에 더 감사하고 믿고 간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는 뭐 같은 말입니다. 별 차이 없는 말씀인데, 뭘로 구하라? 믿음으로 구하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를 기뻐합니다. 너무나 당연하죠. 우리 부모들도 자녀가 나를 신뢰할 때, 의지할 때, 나를 신뢰하면서 바랄 때 더 기쁜 마음이 드는 거죠. 그렇지만 계속 의심하고 정말이냐고, 맞냐고, 속이는 거 아니냐고, 땅콩콩이 있는 거 아니냐고 그러면서 요청하는 것보다 신뢰하며 따를 때 더 풍성한 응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21장 22절 시작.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왕 기도할 때, 기왕이면 믿고 구할 때 다 받는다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에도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여러분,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이것만 봐도 대단하잖아요. 예수님이 하는 일을 그도 한다? 그 정도만 해도 얼마나 대단합니까? 근데 그보다도 더 큰 일을 한다 그랬어요. 예수님보다도 더 큰 일을, 예수님 하셨던 것보다 더 큰 일을 한다 그랬어요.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가셨죠? 하지만 지금 말씀 가운데 성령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말씀 그대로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제자들이, 사도들이, 그리고 그 이후에 성도들이, 믿음의 선진들, 그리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예수님이 한 만큼 뭐 그대로 똑같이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이 하는 건 아니지만 각 달란트와 상황과 여러 가지 주님이 허락하신 상황 속에서 우리도 예수님이 하신 일을 따라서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찬양 가운데 그런 찬양이 있죠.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누굽니까? 나의 능력 주 하나님. 그렇죠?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내가 한 거 너도 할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거기다 한술 더 떠서 내가 한 것보다 더 큰 일을 그것도 할 수 있다. 근데 실제로 제자들이 전도한 그런 사람들 보면 예수님이 계실 때보다 더 많이 하더라고요. 막 한 번에 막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그 이후에 바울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왔습니까? 또 무디를 봐도 그렇고요. 예수님은 오히려 저주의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지만, 그래서 실패한 모습이었지만 오히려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정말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것보다 더 놀라운 열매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멀리 볼 때는 별로 열매가 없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오히려 열매가 타닥타닥타닥 붙은 것 같은 그런 열매 맺는 그런 나무가 되는 그런 성도들이 오늘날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이것이 제자들의 개인 능력이 더 좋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 바울이 뭐 특별히 더 예수님보다 더 능력이 더 좋아서 열매가 많은 게 아닙니다. 바로 그들 심령 안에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많은 열매를 거두게 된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것은 제자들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바울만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주로 영접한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 안에서 할 수 있다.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이 하신 일, 그보다 더 큰 일도 저와 여러분도 능히 예수 안에서 성령님의 이끄심 속에서 능히 하고도 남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시작. 경건의 모양과 능력을 갖추라. 그 말라 비틀어진 그 무화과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는 열매 맺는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성전에서 어떻게 하면 이득이나 볼까 장사했던 사람들, 그냥 어떻게 편하게 와서 미리 준비 안 하고 거기서 뭘 바꾸고 교환하고 그냥 대충 때우려고는 했던 그런 예배자들의 모습, 마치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그런 모습, 경건의 모양은 있어도 능력은 없는 그런 모습들, 그런 실패한 종교인의 모습이 아니라 신실한 성도로서 모양도 경건하고 또 그것이 능력으로 기도 응답으로 나타나는 그런 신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5절 보면 시작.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모양만 그럴듯하고 그 능력은 인정하지 않는, 거기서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계시록 3장 1절에서도 이런 책망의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아멘. 이름은 살았다. 이름은 산자지만 실상은 그 영이 죽어있는 자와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이름만 신자, 우리가 더 이상 이름만 신자, 무늬만 신자, 그래서는 안 되죠. 여러분, 우리는 신자의 이름, 제자의 이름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습이 신자, 믿는 자의 모습, 제자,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하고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는 제자로서의 실속 있는 열매 맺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무늬도 신자요, 실상도 신자요, 이름도 신자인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즘의 시대는 참 그야말로 혼탁한 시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예배가 더욱 귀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빈자리만 잠시 채웠다가 내 체험만 은근히 남기고 은혜는 전혀 받지도 그리고 믿지도 나누지도 못하는 그런 예배자가 아니라 우리가 실속 있는 성도, 열매 있는 그런 신자의 삶을, 그런 예배를 또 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 모두가 의심 없는 기도, 믿음의 기도, 이것이 너무 귀한 시대에 우리 호산나 교회에서는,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한국교회, 또 세계 선교지 모든 교회에서 그것이 더 이상 귀한 게 아니라 이제 흔하게 보일 정도로 이제는 정말 의심 없는 기도와 믿음의 기도가 더 우리 교회, 한국교회, 그리고 세계 선교지에 이르기까지 차고 넘쳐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귀한 믿음의 기도를 하는 사람은 무늬도 신자요, 실상도 신자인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의 이 말씀, 예수님의 이 좋은 본보기, 이것을 깊이 새기셔서 우리 모두 합심해서 함께 기도할 때나 또는 이후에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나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구하셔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런 놀라운 은혜와 응답을 예수님 말씀 그대로 다 받는 여러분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